안녕하십니까. 경영지도사 김창영입니다. 예, 오늘은 지원제도 이런 거를 지원사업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기보다는 제가 자영업 컨설팅을 하면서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 자영업을 운영하고 있는 소상공인들한테 좀 당부드릴 내용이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목돈이 들어갈 일이 생기면은 반드시 지원사업을 검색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소상공인들 지원사업 같은 경우는 창업에서 폐업까지 소상공인들 생애 주기별로 지원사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부분을 몰라서 활용을 못 하시는 사장님들이 대부분인데요. 방법이야 어떻든지 간에 하여튼 그런 지원사업에 대해서는 무조건 목돈이 쓰기 전에 지원사업을 검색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업이 잘 되면 상관없지만은 사업이 안 됐을 경우에를 항상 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영업자를 위한 정부 정책 중에서 사회안전망으로 소상공인들을 지원해주는 지원사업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제도나 그리고 노란우산공제 같은 이러한 지원사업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사업이 안 될 때를 대비해서 꼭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도 소상공인들이 자영업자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냐고 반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정도로 자영업자들도 고용보험에 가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모르고 계십니다. 그런 측면에서 자영업자 고용보험 제도는 꼭 가입을 하시라. 그리고 두 번째로 노란우산공제. 요 노란우산공제는 소득공제 혜택도 있고 어떤 적금 형태로 목돈 마련하는 기능도 있지만은 퇴직금 재원으로 활용하시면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사실 퇴직금이 없지 않습니까? 근로자들이야 퇴직급여 제도에 의해 갖고 매월 일정 금액, 그러니까 일정 금액씩 이제 퇴직급여, 퇴직연금 등 이렇게 적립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자영업자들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갑작스러운 폐업을 당했을 경우에 사실 소득이 없으면서 완전 지위가 이제 급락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요.
하여튼 요 자영업자 고용보험 제도하고 그리고 노란우산공제는 꼭 가입을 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드릴 말씀은 소상공인들이 온라인 역량을 키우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온라인 역량을 키우라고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은 지금 자영업자 이제 분들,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워낙 고령이신 분들이 많아서 실제로 지금 당장 온라인 역량을 키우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온라인 소상공인 지원 사업이 다 온라인 접수다 보니까 온라인 역량을 사실 갖고 있지 못하는, 갖추지 못하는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는 지원 사업 자체를 접수가 어려운 상태니까요. 알아도 접수하기 힘든 상태니까 그래서 곤란을 겪는 사장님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지인 찬스, 그리고 자녀 찬스, 그리고 상인회 같은 경우는 매니저들이 있으니까 매니저 찬스를 이용해서 꼭 이렇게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세 가지 당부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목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기면 반드시 지원 사업을 검색하라. 그리고 두 번째, 사업이 잘 되면 상관없지만은 안 될 경우에 대비해서 안전망으로, 안전장치로 할 수 있는 자영업자 고용보험제도나 노란우산공제는 꼭 활용하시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온라인 역량을 키우면 좋은데 온라인 역량을 키울 수가 없으면은 자녀 찬스든 아니면은 지인 찬스든 아니면 상인회의 매니저들을 활용한 매니저 찬스를 쓰시든지 그런 식으로 온라인 역량을 꼭 갖추시길 바랍니다. 지금 소상공인 지원 사업 자체가 대부분 온라인 접수이기 때문에 온라인을 다루지 않고서는 앞으로는 절대 이런 지원 사업을 활용할 수 없을 겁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